One, two, three, four.
주차장. Welcome to 에버랜드. 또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에버랜드에 오고 어때? 이렇게 사람이 많아. 써야, 에버랜드에 온 소감 어때?
뭘?
카메라 뭐 키, 키래매 찍으래매. <laughs> 모자 써서 삐진 거야? <laughs> 입장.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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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 엄마랑 아빠도 결혼도 하기 전에 왔었거든. 이천십삼 년도? 그쯤에. 근데 지금 한 십이 년 만에 오는 거야. 똑같을 것 같은데? 오, 서비스가 좋은데?
귀여워. 여섯 명 아니야? 여섯 명 아니야?
잔점박이 물범이래, 물범. 오, 있다. 요 바로 아래.
여기 여기 물에.
오, 여기 바로 밑에.
우와.
귀여워.
어, 누워서 헤엄치네.
우와.
<laughs> 누워서.
우와, 물개다, 물개.
와, 어땠어, 시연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laughs>
아빠 소리 엄청 빡빡 지르던데.
어? 응. 이따, 이따 또 탈 거야?
어.
아, 이따가 오후에 또 타자잉? 사진 있을 수도 있어.
번이실까요?
어, 칠 번?
칠 번. 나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T 익스프레스를 타고, 아, 그래. T 익스프레스 타고 이제 지금 사파리 월드. 일단 지금 근데 시연이는 계속 T 익스프레스를 타고 싶을걸? 우리 십 분도 안 기다렸어. 바로 탔어, 안에서. 이제 사파리를 구경하러 갑시다. 오, 사파리 차 왔어. 저거 타는 거야.
나 오빠 딱 벗어가지고
오, 차가 포스가 있어.
티비도 있어, 티비. 엄마랑 앉을래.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출발.
환영합니다. 와일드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오, 신나는 맹수 탐험이래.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신나는 맹수 탐험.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더욱더 와일드해진 사파리 월드에서 처음으로 만날 맹수 친구, 아시아 대륙의 독보적 강자로 불리는 멋진 한국 호랑이 오른쪽에서 먼저 등장합니다.
오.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는요, 추운 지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털의 길이가 길고 복실복실한 게 특징인데요. 특히나 이마 주변에 자세히 보시면 검은색 털로 인대 왕자로 그려져 있는 아주 멋있는 친구랍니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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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반대편 왼쪽에 한 친구가 다가와서 영역 표시를 뿅뿅뿅 하고 가는 이유는요, 본인의 힘을 과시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오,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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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오.
센스 있게 양쪽으로 다가와줘요. 특히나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은 무리의 대장 역할을 엄마가 담당하고 있죠. 원!
오.
사자예요.
사자다, 사자.
아, 갈기가 풍성하면 수컷, 적으면 암컷인 사자 친구들, 놀랍게도 사냥은 암사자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숫사자들은요, 목 주변에 풍성한 갈기가 먹잇감들의 눈에 띄기 쉽기 때문에 몰이꾼 역할을 주로 담당하고요. 실질적인 사냥은 암컷 사자 친구들이 주로 하고 있어요.
어, 쳐다보는 거 봐. 오. 오. 오, 사자. 오.
저 작은 덩치가 놀랍게도 다 자란 겁니다. 이 애니메이션 곰돌이 푸의 모티브가 된 동물로도 굉장히 유명한 친구들이죠.
불곰. 와.
반테라스틴의 몸의 길이가 일 점 오에서 삼 미터, 몸무게는 삼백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나갈 정도로 큰 덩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반전 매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화가 나서 앞발을 꽁 하고 내려치면요, 그 힘이 무려 일 점 이 톤, 천이백 킬로그램까지 나가요.
우와. 와. 엄청 커.
사람보다 체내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가량이 높고 별도의 땀샘 구멍이 없기 때문에 더위를 굉장히 많이 탑니다.
재밌, 재밌어?
하더라도 동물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 마음 오랫동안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하지, 근데 호랑이. 다른 거 할 거야.
네, 하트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시연아, 너는 티익스프레스가 빨리 타고 싶지?
내리시기 전에
<laughs> 시연아, 어, 놀이동산 어디 어디 가봤다고?
눈여겨서 레고랜드, 용림랜드, 에버랜드.
어, 그래? 어, 에버랜드 어떤 거 같아?
음, 몰라.
제일 크지? 모르겠어, 아직? 시연이는?
어, 아니, 맛있는 게 아니라 <laughs> 놀이동산 중에 어디가 제일 낫냐고. 맛있어? 어. 노는 거보다 먹는 거?
그래가지고 똥.
<laughs> 많이 먹어. 가자.
네, 왼쪽이 패밀리 입구입니다.
네. 이거 다 젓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나만 믿어.
너 안 믿을래. <laughs> 너를 뭘 믿고 뭘 보고 믿어야 돼, 수아를?
내 얼굴 보고.
너 <laughs> 그럼 전혀 믿을 수가 없는데? 야, 같이 움직여야지.
모든 출발 준비 다리 위로 번쩍 들어주세요.
넷이서 같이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다리 위로 번쩍.
아, 그래, 빨리 타 그럼. 각자 타.
저희 다리 위로 번쩍 들어주세요.
어.
무릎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어, 너 거기 타.
양손은 어린 손님은 감사합니다.
아빠 먼저 탄다 그럼. 수아야 잘 가. 수아야 밑에 기다려.
그럼 저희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네, 레일이 완전 멈춘 다음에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일이 멈추시면 다음 손님분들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왔어.
수아야 어땠어?
재밌어. 또 타고 있어.
아, 재밌어? 또 타고 싶다고? 오빠 지금 이제 내려올 거야. 삼 번 레인. 저희 세 번째.
엄마, 이제 사람 없어.
많잖아 여기까지. 티익스프레스를 타다가 이걸 타니까 뭐 재밌나? 어때?
재밌어.
재밌어? 여기는 로스트밸리? 로스트밸리에는 뭐가 있어?
몰라요.
몰라요? 로스트밸리에는 초식동물이 있대. 기린 본 적 있어?
아까 봤어.
아니, 가까이서 본 적 없잖아.
있어.
없는 것 같은데?
저번에
어, 냄새 난다. 그치? 들어간다.
엄마 가자.
알락꼬리의 여우 원숭이래.
얘 밑에 똥 있었어. 아. 똥 싸고 있는 거 같아 지금. 아, 여기 있다 똥.
음. 귀엽네, 똥이. 그치?
지금 똥 싸고 있을걸?
저기
세 마리에서 스물.
오른쪽 로스밀.
입장! 로스트밸리 입장.
탐험대장 모아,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줄 멋진 캡틴이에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장 먼저 친구인데요.
알파카다, 알파카.
우리 흔히들 알파카 하면 우리 새하얀 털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 이렇게 어두운 색을 가진 귀여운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큰 뿔로 모래를 퍼 모래 목욕을, 반대편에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요.
바바리안이래. 와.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 하루에 약 오십 킬로그램의 똥을 싸는 엄청난 친구예요. 하지만 우리 받아보겠습니다.
기린 푸꾸옥에서 봤잖아.
우리 친구들은 태어날 달콤한 무늬를 가진 친구들이에요. 또한 우리 나선형의 뿔 때문에 사슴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기린 친구들 한번 간식 한번 줘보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간식 먹을까? 열심히 제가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그루야, 이쪽으로 와줄까? 그루 간식 한번 줘볼게요.
나한테 오는 거야? 아니지? 오, 오.
그루야, 우리 와줘서 고마워. 뒤쪽으로 한번 와보자. 우리 친구한테 간식 줘볼 건데요. 간식 먹는 우리 친구 혓바닥 자주 한번 써보고, 우리 친구는 굉장히 긴 혓바닥을 가지고 있어요.
오. 어, 어,
포유동물 중 개미핥기 다음으로 가장 긴 혓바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잠시 지나갈게요. 우리 친구는 이 혓바닥이 약 사십오 센티미터여서 스스로의 콧구멍까지 만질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친구입니다. 잠시 지나갈게요. 눈이 크, 이렇게 큰 친구에 비해 눈을 자세히 보시면 친구는 이렇게 예쁜 분홍색 털답게 굉장한 로맨티스트 친구들이에요.
코뿔소.
그래서
네, Happy New Year. Shooting Ghost.
맞나?
어, 맞아. 슈팅 고스트였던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고 이모 딱 만나면 되겠네. 아, 이현이 잔대? 뭘까, 여기는? 고스트 아니야. 들어가. 자, 고스트. 어, 아빠 만 구백 점. 끝났네.
엄마 이거 해줘.
안녕. 아빠 일 등이지?
내가 일 등이야.
뭔 소리야. 여기 있잖아. 점수. 랭크 일. 아빠 자리. 엄마 여기 삼만 육천 점. 어, 다리 안 아프다, 그치?
어.
드디어 수아가 탈 수 있는 바이킹. 재밌게 타?
아니, 이거보다 아까 저게 더 막 무서워 보이던데?
재밌겠어? <laughs>
나 찍지 마.
왜? 울어서 못생겼어? <laughs> 이거 뭐였지, 이름이? 엑스롤링이었나?
몰라, 기억.
어, 어, nice to meet you. 어, where are you from?
아, 뉴질랜드.
New Zealand. 오, good, good. 아, hello. <laughs> T-Express를 타고 나서 지금 더 약한 엑스롤링? 타기 전 심정이 어때?
더 긴장돼.
<laughs> 더 긴장돼? <laughs> 근데 타면은 더 재밌을걸? 시연아, 어땠어 이거는?
재밌어.
재밌어?
이게 티익스프레스보다 안 무섭다.
그래, 안 무서워. 아빠 말이 맞지? 어. 한번 또 탈 수 있어 이거?
탈 수는 있지?
어, 탈 수는 있어? 음. 어, 힘들어.
나 안 힘든데?
놀이, 놀이기구를 다 탔어. 어.
나 안 힘든데?
아, 왜 그래? 키가 작아서 못 타? 가자 이제. 저기 가자, 저기. 서야, 저기 누구야?
이제 수학 우리 뭐 사 먹, 우리 이거 타고 내려가서 뭐 사 먹을까?
이현이한테 가자. 그래.
수아야, 우리 이거 타자.
추러스 먹자. 팬더 가방. 안녕.
갔어요.
안녕.
이현이 안녕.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안녕. 팬더 가방 샀어?
얘는 가방 샀어요. 진짜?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음.
얘 동물보다 엄청 좋아해.
어, 진짜?
어, 좋아요. 오. 뭐, 뭐 봤어?
기린이 막 우리 우리 어.
아, 기린 쪽에 앉았어?
기린, 기린 봤어, 기린? 응.
저기 오레오야? 아, 우리 우선 컵추 힐테가 그거.
컵추. 오레오 삼이라는 게 뭐야?
오레오가 세 개 들어간다.
아, 세 개 들어가. 그렇게, 그렇게 맛집이라던데.
오레, 오레, 오레오.
네이버가, 네이버.
이거 버리는 거죠? 네, 결제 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얘들아, 이제 집에 갈 건데 어땠어, 수아야? 먼저 수아.
나?
에버랜드 어땠어?
음, 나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너 바이킹 연속 세 번 탔잖아. <laughs> 지금 찬바람 엄청 센 거 아니야? 시안이는?
네.
재밌었어? 아, 마지막에 지금 저걸 못 타가지고 티익스프레스. 어. 다음에 와서 타자. 여기서 조금 뭐 살 거 사고 가자.
난 딴 거 사고 싶은데.
응. 얘들아, 진짜 가는 거야 이제 집에. 재밌었지? 응. 다음에 또 오자. 에버랜드 안녕. 안녕.
잠깐만 사진 찍자.
그래.
앉아, 빨리 앉아.
앉아봐 너네.
나 엄청 빨라. 출구 저쪽이야.
어. 하나, 둘, 셋. 치즈 좀 해봐, 수아야.